자, 시연아, 전도사님 얼굴 보고 앉아주세요. 자, 우리 오늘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원수를 갚는 일. 자, 우리 Remnant 원수라는 뜻 알아요? 혹시 원수? 뜻 모르죠? 원수는 나한테 피해를 끼친 사람을 원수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의 원수는 누구예요? 김유경, 우리 원수 누구예요? 우리 원수 누구예요, Remnant? 사단. 사단 마귀 귀신, 우리 원수죠. 그런데 그 사단 마귀 귀신이 왜 우리 원수예요? 왜 우리 원수지? 왜 우리 원수지 모르지? 원래 우리는요, 조금 전에 이진솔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셨는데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릴 수 있는 축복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그래서 2장 7절에 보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우리에게 에덴의 축복을 주셔서 원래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하도록 그렇게 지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도우라고 옆에 붙여준 도우미가 있었어. 그 도우미를 천사라고 불렀는데요. 그 천사가 누구를 대적했을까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싸웠는데 천사가 하나님과 싸운다고 이길 수 있어요? 없지요. 그래서 그 천사가 타락해서 원수가 된 거예요. 근데 천사가, 우리 Remnant들 천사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반짝반짝 예쁘고, 주연아, 천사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좀 반짝반짝 예쁘고 날개도 있을 것 같고, 그죠? 하늘 날아다니고 그럴 것 같죠? 그런데 그 천사는 그런 예쁜 가면을 쓰고 지금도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그 천사가 타락해서 사탄이 돼서 우리를, 원래 하나님과 행복해야 되는 우리를 찾아와서 맞아요. 속여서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했던 그 선악을 알게 동산나무의 실과를 따먹어서 하나님을 우리도 대적하고 하나님을 피해서 숨게 해서 그 하나님의 원수가 또 우리의 원수가 되게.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 보면 우리 주변에 잘 보세요. 천사처럼 광명한 천사라 눈에 반짝반짝거리고 좋아 보이지만 우리를 지금도 우리 모르게 속고 속이고 계속 우리가 속는 줄도 모르고 속이는 원수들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도 잘 보면요. 재미를 이용해서, 그리고 옆에 친구가 하니까 따라 할 수 있게, 그리고 TV에 나오니까 또 내가 하지 않으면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없게, 그런 오묘하게 자꾸 우리를 속이는 그런 원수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그런 것들 잘 판단해서 나의 원수가 누구인지 잘 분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 우리 부모님들도 내 삶 속에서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나도 모르게 원수 편에서 원수의 편을 들고 노예 생활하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부분들이 지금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 싸우고 싸우고 싸워서 승리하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이 원수를 갚는 그 일이, 그 길은 오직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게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우리를 지금도 모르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계속해서 원수편으로 끌어들이는 그 사단과 그 죄와 지옥의 그 세 가지의 뿌리를 한 번에 단번에 완전히 해결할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길밖에 없어요. 다른 길이 많다면 우리가 다른 길도 가보겠지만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그 한 길, 예수 그리스도 그 길밖에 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내가 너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셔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셨고 또 이사야 7장 14절에 보면 우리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53장 5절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찔리고 상하심은 다 무엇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절대 갈 수 없지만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선지자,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는 제사장, 그리고 사탄을 결박하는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피 흘려 죽으시고 다 이루신 그 생명이 지금 어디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어디 있어요? 내 마음속에. 우리 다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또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마음속에 있는 이 생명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곳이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 원수를 갚는 일은 우리가 예배 시간에 예배 성공하고, 그리고 이 내가 가진 이 생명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확신하는 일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내가 조금 속은 것 같아. 속았으니까 어쩔 수 없네. 이게 아니고요. 내가 왜 속았지? 그런데 내 속에 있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는데 내가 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말씀으로 확인하고 확신하고 계속 싸우고 싸워야 되겠다. 이게 원수 갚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아, 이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원수를 갚으셨구나. 그 생명이 내 안에 있구나. 이거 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이번 한 주간 원수 이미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서 끝내셨어. 나는 이거 혹시 내가 속으면 나는 내 생명 계시지? 예수님, 내가 이 싸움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오늘 우리 한 본문 한번 볼게요. 사사기 15장 1절 8절인데 누구 이야기예요? 누구 이야기예요? 삼손 이야기예요. 그런데 읽어보면요, 이상해요. 조금 또 이상해요. 읽어보면. 그런데 있잖아요. 이 성경을요, 영적인 눈으로 보지 않으면요, 이 삼손이 또 괜한 사람들을 죽인 것 같아요. 왜 여우 300마리를 잡아가지고 그 꼬리에 불을 붙여서 여우도 아프게 하고 또 진짜 잘 익은 곡식들을 다 타게 했지. 이런 허물, 삼손의 허물밖에 안 보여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어떤 눈으로 봐야 돼요?
어떤 눈으로 봐야 돼요? 성경을. 생명의 눈으로 봐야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눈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laughs> 성경도요, 생명의 눈으로, 그리스도의 눈으로 보면요, 삼손의 허물이지만 이 삼손의 허물로 하나님께서 블레셋이라는 이 원수를 갚는 일에 사용하세요. 블레셋이, 시연아, 블레셋은 우리의 원수예요? 주적이에요? 우리 편이에요? 주적. 주적은 뭐예요? 맞아요. 사탄, 마귀, 귀신이지요. 오늘 성경에 보면 블레셋은 이스라엘 주변 국가도 그렇고 블레셋은 하나님을 대적한 사탄이고 원수고 마귀 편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을 또 그 원수를 갚는 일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성경 한 번만 볼게요. 자, 성경 한번 볼게요. 성경 오늘 사사기 1장 15절에서 8절 한번 전도사님 읽어줄게요. 자, 지난주에 삼손이 자기 부인을 어떻게 했어요? 기억나는 렘넌트. 자기 부인. 유연이. 자기 부인 어떻게 했어요? 데리고 왔어요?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주고 왔어요? 다른 사람한테 주고 왔지요. 그런데 오늘 한번 읽어볼게요. 얼마 후 밀 거둘 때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 찾아갔어. 다시 찾아갔대. 버리고 왔으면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못 들어오게 했대요. 왜 그러냐고 이유를 보니까 벌써 그 부인은 다른 사람한테 줘버렸대. 다른 사람한테 시집가게 하고 그 대신 그 부인의 여동생이랑 결혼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삼손이 그렇게 하게 했을까 안 하게 했을까? 안 하게 했어요. 그래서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는 허물이 없대. 내가 내 부인을 찾으러 왔는데 주지 않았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을 내가 해하여도 자기한테는 허물이 없대. 그래서 삼손이 여우 300마리를 잡아서 꼬리와 꼬리, 여우 있지요. 여우 꼬리를 묶었어요. 묶어가지고 그 꼬리에 불을 붙였어요. 불을 붙여가지고 어디에 풀었냐면 꼬리랑 꼬리를 묶어서 불을 붙였어요. 그러면 뜨겁겠지 엄청. 그럼 그 여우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뛰었겠지. 불을 끄기 위해서. 그 여우들을 잘 익은 곡식이 정말 잘 익은 밭에, 논에, 그 다음에 과일들이 정말 주렁주렁 달린 과수원으로 다 풀었어요. 그럼 그곳들이 다 어떻게 됐을까? 불이 다 탔겠지요. 그럼 블레셋 사람들이 열심히 다 일구어 놓은 과일과 곡식들이 다 어떻게 됐어요? 다 탔지요. 그러면 그거를 도대체 누가 했냐고 잡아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했냐 물으니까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 그 장인이 자기 부인을 주지 않아서 했다고, 빼앗아서 그렇게 했다고 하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에게 가서 뭐라고 하지 않고 오히려 누구를 죽였냐면 그 장인과 그 아내를 불태워 죽였어요. 삼손의 장인 누군지 알아요? 모르지요. 삼손의 부인하고요, 부인하고 부인 아빠를요 불태워 죽였어요. 그리고 그걸 본 삼손은요, 그걸 가지고 내 아내와 내 아내의 남편을 아빠를 죽였으니까 화가 나요, 안 나요? 그래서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의 이 정강이야 넓적다리를 크게 쳐가지고 그 사람들을 쳐 죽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아, 삼손이 내 부인과 부인의 아빠를 죽인 그 원수를 죽인 것 같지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은 누구예요? 사단 마귀 귀신이지요. 우리의 원수죠. 영적으로 보면 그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이 일을 통해서 블레셋이라는 우리의 영적인 원수를 죽이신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또 반대로 생각하면 블레셋 사람을 전도한 거예요. 블레셋 사람이 생명 없고 생명 없어서 진짜 사단의 노예되고 원수되고 포로된 이 생명들을 전도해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원수를 갚는 일은 첫 번째 우리 렘넌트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렘넌트들 아직까지 내 마음속에 가나안이나 블레셋처럼 이런 원수들이 마음속에 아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떤 거 있어요? 어떤 거 있어요? 어떤 거 있어요? 친구랑 싸우는 거 있어요, 혹시? 아무것도 아닌데? 동생하고 막 싸우는 거 있어요? 아무 일도 아닌데? 아무 일도 아닌데 막 싸우고. 어떤 거 있어요?
오빠랑 싸우는 거 있지요? 그리고 복음 아닌 건데 막 친구 미워하고, 그리고 엄마 아빠 이야기하시는데 막 대들고, 그리고 아무 일도 아닌데 사람 미워하고 이런 마음 있지요? 전도사님 아직 있어요, 사실. 그리고 질투도 엄청 많아요. 지나가는 예뻐 보이잖아요. 이런 마음 들어요. 이런 표정 들어요. 진짜 있어요. 그리고 예쁜 옷 입고 가잖아요. 어디서 샀지? <laughs> 나도 사고 싶은데 진짜 이런 마음 아직까지 있어요. 그리고 어제 우리 교회에서 뭐 했어요? 결혼식 있었지요. 그런데 어제 지나갈 때마다 우리 교회 권사님들하고 장로님들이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잡으시면서 언제 가니? <laughs> 누구 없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그냥 감사함으로 걱정해 주시니까 하면 되죠. 그런데 나중 되니까 내가 다시는 결혼식에 <laughs> 오나 봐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사실 전도사님 사촌 결혼식 이런 데 절대 안 가거든요. 왜냐하면 그런 마음들 때문에. 그런데 그런 거는 약간 어려운 말이지만 자격지심이에요. 그거는 <laughs> 진짜예요. 전도사님 옛날에는 그게 인정이 안 됐는데 요즘에는 진짜 인정이 돼요. 근데 그거는 사실 복음 아닌 쓸데없는 거예요. 아직까지 진짜 많아요. 밤새도록 말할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우리 렘넌트들 속에도 아직 많지요. 아무것도 아닌데 짜증나고, 아무것도 아닌데 진짜 화나고 물건 던지고 싶고 이런 거 많지요. 그런 것부터 우리 원수를 갚아야 돼요. 이미 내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끝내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수 갚는 일은 싸우고 싸우는 일이에요. 그게 싸우고 싸우면 하나님께서 백전, 백승, 백패야 절대 아니고 백전백승이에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오늘부터 다시, 혹시 안 됐다면 오늘부터 다시, 하나님, 나 사실은 내 마음속에 아직 이런 거 있어요. 저 친구 진짜 조금 미워 보이고요. 저 친구 갖는 거 나 진짜 다 갖고 싶고요. 욕심나는 마음, 시기 질투하는 마음 진짜 진짜 많아요. 근데 이거 복음 아니잖아요. 이미 끝내셨잖아요. 그래서 맨날 싸우고 싸우고 싸워서 이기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끝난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그게 우리가 원수를 갚는 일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 두 번째, 우리 태영아 유치부에서 지금 잘 못 나오고 있는 우리 렘넌트들 있지요. 그리고 부모님도 계시고 교사 선생님도 계세요.
우리가 한 명도 실족하면 안 돼요. 우리가 실족하는 거는 원수한테 지는 거예요. 우리가 실족하고 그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뒤에서 누가 박수 쳐요? 사단이, 잘한다. 오늘 태영아 유치부는 한 명 그 못 나온 우리 렘넌트들 놓고 기도 안 했네. 너무 잘한다. 역시 내 편이야. 이렇게 박수 치는 일이에요. 그 일에서 우리가 원수의 박수를 받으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렘넌트들, 또 부모님들, 교사 선생님들을 한 명도 실족하지 않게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전도하고 싸우고 싸워서 끝까지 함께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생명 전하는 일을 위해서 끝까지 같이 가는 일이 원수 갚는 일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제 전교인 여름 뭐 다가와요? 성경학교 다가와요. 여름 성경학교 다가오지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땅 있어요. 그치요? 그거 내가 포기하면 누구한테 지는 거예요? 포기하면 사단이요. 너무너무 좋아해요. 우와, 우리 태영아 유치부는 저기 땅을 진짜 많이 줬는데 다 포기하고 있구나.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 다가오는데요. 나에게 맡겨주신 땅, 그리고 나에게 붙여주신 생명 생각하시고 싸우고 싸우고 싸워서 원수, 그 다음에 사탄 노예되지 말고 속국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 자녀 편에 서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날마다 그 승리의 길 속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 또 교사 선생님들, 또 우리 부모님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원수를 갚는 일은 내가 먼저 나의 원수와 싸우고 남아있는 원수와 싸우고 나에게 붙여주신 생명을 한 명도 잃지 않는 거예요. 자, 우리 이번 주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암송 구절 같이 마태복음 18장 12절 같이 한번 암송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2절이에요. 자, 시작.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아멘.
한 마리의 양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태영아 유치부 우리 모든 렘넌트들, 교사 선생님들, 부모님들 되시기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마음속에 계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싸워야 될 그 원수, 주적이 누군지 분명하게 예배를 통해서 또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싸우고 싸우고 또 싸워 이기는 승리의 그 길 속에서 내게 붙여주신 한 마리의 양도 잃지 않는 멋진 렘넌트로, 그리해서 또 우리 전교인 어린이 성경학교 속에서도 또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또 멋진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